네, 안녕하세요. 이건 목사입니다. 어, 한 주간에 어떻게 지내셨나요? 어, 이번 주 저희는 마태복음 십 장의 말씀을 가지고 어, 가족의 종말로 나타나는 종말론적 어, 사건을 통해서 예수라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기준이 되었을 때 이 종말이 앞당겨지고 또 오히려 그 기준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질서에 우리가 동참하게 된다는, 또 한 가족이 된다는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어, 미국의 한 어, 믿음의 가정에 어, 어려운 일이 닥쳤습니다. 거의 이백 년 가까이 어, 믿음을 잘 지켜오고 또 처음에는 노동자로 시작했지만 지금 미국의 중산층으로 성장한 한 가문의 이야기입니다. 한 미국의 장로교회에서 오랫동안 시무하고 또 경건한 신앙으로 많은 덕망과 칭찬을 받았던 한 성도가 나이 팔십이 넘으면서 갑자기 알코올 중독에 빠지게 되었죠. 이 소식을 들은 다른 주에서 변호사를 하던 또 두 자녀의 아빠였던 아들이 그 소식을 듣고 깜짝 놀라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부끄러운 생각이 들게 된 것이죠. 나중에 장례식 때에 너희 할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에 빠져서 죽게 되셨다 라는 사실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회사를 잠시 쉬고 아버지가 계신 고향으로 내려갑니다. 집에 도착하자 그 아들은 빈병이 여기저기 둥글어 다니는 모습을 보고 빈병을 발로 차고 집어던지며 아버지 앞에 모욕적인 모습을 보이게 되죠. 그리고 심지어 심령 집회를 통해서 술귀신이 붙었다, 이 마귀를 떨쳐버려야 된다 라는 그런 시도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버지를 오랫동안 봐왔고 또 같이 신앙생활을 했던 담임 목사님께서 그를 만류하게 되고, 그리고 그 아들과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당신은 아버지를, 아버지를 참 많이 닮았군요. 성실하고 믿음이 신실하며 또 자기가 맡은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자 아들도 대답합니다. 예, 맞습니다. 저는 그래서 아버지가 너무나 존경스러웠는데 지금 너무나 실망스럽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당신도 나이를 먹습니다. 인생의 겨울을 닥칠 때에 사람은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죠.
이 일을 통해서 목사님은 그 아들에게 다음과 같은 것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혹시 예수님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감시자로서 또 그 감시자가 자기 자신을 채근하는 그런 삶을 살아왔다면 이제부터 성령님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문제거리가 아니라 사랑을 배울 수 있는 그런 사랑의 유산을 남길 수 있는 대상으로 삼아보면 어떻겠냐는 것이었죠. 그러자 아들은 처음에는 그 말을 쉽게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난 후 자기의 모습을 발견하고 또 삶에 대해서 깊이 통찰하고 또 성령님을 마음속에 깊이 모시면서 그런 아버지를 또 여러 장점이 여전히 존재하는 그런 아버지를 존중하고 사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장례식장에서 그는 아버지를 부끄러워하지 않았고 그의 자손들도 할아버지를 대하는 여러 자녀들, 그 아들과 딸들의 모습을 보면서 사랑과 효를 유산으로 배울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모든 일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준을 통해서 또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전혀 다른 시선으로 가족과 세상을 바라보도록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이미 종말은 앞당겨졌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기준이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보다 넓은 사랑과 이해와 배려의 삶으로 초대받았습니다. 혹시 주변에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이 있나요? 어쩌면 그는 하나님이 보내신 당신의 천사일지 모릅니다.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를 통해서 사랑을 배우는 모두가 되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